자, <clears throat> 오늘 유종원 선생의 시를 배웁니다. 예, 유종원 선생은 당송 팔 대가, 예, 당나라, 송나라를 통틀어서 산문 잘 짓는 여덟 명 중에 한 명입니다. 전에 그 삼소라고 해서 그 소식, 소철 형제하고 아버지 소순도 여기 들어가 있다 그랬죠. 당송 팔 대가에 삼부자가 들어가 있는, 예, 그 중에 그 유종원 선생이 들어있습니다. 어, 자가 자후입니다. 유자후. 어, 당나라 때 걸출한 시인이 이백과 두보가 있는데, 예, 그분들이 세상을 뜨고 바로 이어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그 유종원, 또 한유, 한태지 이런 분들입니다. 굉장히 글을 잘 쓰는, 오늘 배우는 요 시도 어, 아마 교, 내 기억으로는 교과서에 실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시이고 어, 시 구성이 아주 완벽하리만큼 잘 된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산 조비절 이요 만경 인종멸이라 고주 사리봉이 독조 한강설이라. 천산 조비절이요 만경 인종멸이라 고주 사리봉이 독조 한강설이라. 자, 이 첫 번째 구와 두 번째 구 문장 구조를 보면 완전히 대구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산, 천개산이죠. 만경, 만개의 길, 새, 여기 사람, 나라가 사라지다, 자취 끊기다. 이렇게 해서 어, 아직 전신 거울을 마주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문장 구조입니다. 여기서 천산이니 만경이니 하는 것은 천 개나 만 개라는 숫자가 아니라고 그랬죠. 네, 온 산, 모든 산, 모든 길 이런 정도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온통, 전부 이런 뜻이죠. 온 산에 새들은 날아가서 끊어져 버렸습니다. 새들이 그 산에, 산에 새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전부 날아가 버렸다는 얘기죠. 새가 있나 없나? 없어요. 산은 지금 텅 비어 있습니다. 새들은 모두 날아가 사라지고, 사라져 버리고, 길에는, 만 길에는, 모든 길에는 이 소리야. 사람의 발, 자취종자죠. 네, 발자취 종자입니다. 요 적자랑 같이 써서 예, 종적이, 종적이 묘연하다 할 때 쓰는. 요 앞에는 요것은 발족자가 다른 글자에 변호로 쓰이면 이렇게 모양이 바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게 들어가는 거는 전부 발 걸어 다니고 발로 차고 어쩌고 하는 그런 발이 행하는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종적, 발자취 종자, 발자취 적. 인종의 사람의 자취가 멸, 멸이나 절이나 마찬가지 얘기죠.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온, 그러니까 산에는 지금 새들이 전부 날아가서 고요하고 길은 있는데 거기서 나다니는 사람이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음, 이 시는 예, 예, 마치 고요, 고요만이 남은 거지. 예, 새들도 날아가 버리고 사람도 그 왔다 갔다 하던 사람들도 자취를 감춰버리고 인적이 끊겼다는 얘기입니다. 고주 외로운 배입니다. 예, 고주? 저 호가 좋아. 고주를 호로 쓰려고 그랬었는데 고주 망태가 자꾸 생각이 나서 내가 못 쓰고 있어. 고주 외로운 배. 배가 외로우려면 어떠면 되나? 한 척만 있어야 돼. 그죠? 그래 외로운 배입니다. 사리봉, 사립, 사립은 시에 자주 나오는 거지. 도롱이 삿갓 쓴 노인, 늙은이가 독조, 홀로 낚시질을 하는 한강은 겨울강, 추운 강, 추운 강에 눈이 내리네. 자, 배가 한 척 딱 있고 고, 거기에 도롱이 삿갓을 갖춰 입은 노인이 낚시를 딱 들고 가만히 있습니다. 지금 이 시를 보면은 산도 고요하고 길에도 나다닌 사람이 없고 배 한 척이 얼어붙듯이 있는데 거기 노인이 낚싯대를 들고 꼼짝 않고 있는 겁니다. 티비 화면이 갑자기 정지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받죠? 화면이 갑자기 딱 정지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거기에 눈만 펄펄 내리고 있는 중이죠. 가을의 그 고적하고 을씨년스러운 풍경을 아주 잘 표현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산도 텅 비어 있고 발자취 길에는 나다니는 사람이 없고 어, 얼어붙듯이 있는 작은 배 한 척에 노인이 낚싯대를 들이고 홀로 앉아 있습니다. 거기에 눈만이 지금 펄펄 내리고 있는 중이죠. 굉장히 아름답고 잘, 잘 된 시입니다. 이런 시 정도 하나 외워둬야 돼. 아주 멋진 시입니다. 자, 뭐 해석 어렵지 않습니다. 온 산에 새들 날아가 버리고 길에는 나다니는 사람이 없네. 외로운 배, 도롱이 삿갓 쓴 노인이 홀로 낚시질하는 추운 강에 눈이 내리네. 요 사자 볼까요? 요 사자. 초두머리에 원래 그 옷 의자를, 옷, 옷 의자 여기다가 요거 말이야. 요거를 싹 끼워놓은 그런 문장, 저 글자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 글자 많이 있죠. 묻을 매자, 뭐 송리자 같은 게 전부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근데 요것을 활자는 요렇게 나오는데 글씨는 저렇게 쓰면 폼이 안 나서 그냥 요렇게 쓰고 맙니다. 아, 요 초두머리를 대죽머리로 쓰기도 합니다. 어, 대죽자를 초두자로 쓰는 경우는 많이 있어요. 예서에서 많이 나오는 거고. 근데 초두를 대, 대죽으로는 못 써. 요 대죽을 초두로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얘, 얘를 이거로 바꿔 쓸 수는 없다. 예서에서 글자가 에, 쓰이면서 그런 혼용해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천산조비절이요
천산조비절이요
만경인종멸이라.
만경인종멸이라.
고주사리봉이
고주사리봉이
독조 한강설이라.
독조 한강설이라.
이천이십사 년도 오늘 마지막 수업입니다. 한 해 동안 수업하라고 애썼습니다. 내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